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사 대 천왕 중에 한 명이죠. 다니엘 산체스 선수가 소개시켜줬던 쓰리 뱅크 시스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다니엘 산체스 선수는 테이블에 숫자를 복잡하게 도입해서 더하거나 빼는 그런 방식의 시스템들이 실전에서 사용하기 힘들 수 있다. 오히려 평행이동법이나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것들이 실전에서 빠르게 계산하고 도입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 유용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시스템 또한 복잡하지 않고 간단한 숫자들로 간단한 레시피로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수구가 원쿠션에 가까울 때 쓰리 뱅크 샷으로 해결하는 방법이고요. 보통 수구와 원쿠션이 가까이에 있으면 이 쿠션의 반발력을 조절하거나 회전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보정값을 도입하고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하지만 오늘 설명드릴 시스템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수구가 원쿠션에 가까이에 있을 때는 five and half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보다 오늘 설명드린 방법으로 시도하는 것이 훨씬 더 확률 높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레슨 내용은요, 너무나 쉽기 때문에 칠판 공부 필요 없이 바로 상단 카메라 화면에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카메라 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 다니엘 산체스 선수가 공개했던 바 있는 수구가 쿠션에 붙어 있을 때 쓰리 뱅크 샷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숫자를 간단하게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five and half 시스템이랑 숫자가 같아서 외우기도 쉽고 five and half 시스템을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이 숫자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쓰리 쿠션 숫자입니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여기서부터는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입니다. 다시 한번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쓰리 쿠션이 사십에 떨어지면 득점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사십을 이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이십이라는 값이 나왔죠? 내 공에 근접한 포인트를 읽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이십 앞부분의 포인트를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당점은 중단 쓰리 팁이고요. 수구가 쿠션에 매우 가깝기 때문에 짧은 스트로크로 숏으로 톡 끊어주면 되겠습니다. 중단 쓰리 팁을 주고서 세 시 방향 쓰리 팁이죠. 세 시 방향 쓰리 팁으로 톡 끊어주면 배치가 해결이 됩니다. 그렇죠? 자, 수구의 위치가 달라져도, 아까 전에 여기서 출발했었나요? 여기서 출발했었나? 수구의 위치가 달라져도 똑같이 적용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사십에 떨어져야 되는구나. 그러면 내 수구 인접한 포인트에서 이십 포인트 앞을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나누기 이는 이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이십 포인트 앞을 때리는 거고요. 중단, 그리고 세 시 방향 쓰리 팁. 샷은 짧게 끊습니다. 자, 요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적용이 되나요? 여기서도 적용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자, 수구가 여기까지만 와도 큐거리가 안 돼요. 큐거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이쪽으로 때리면 되겠죠. 조금 애매하게 놔둬 볼게요. 출발하는 지점을 요렇게 놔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포인트를 읽어주시는 거예요. 아, 내 공의 출발이 여기구나. 여기서부터 내가 떨궈야 되는 곳 사십 포인트. 그러니까 십 포인트 앞에 이십 포인트 앞에를 바라보고서 요렇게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 쓰리 팁이 되겠죠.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숏으로 끊습니다. 숏으로 끊어주면은 요렇게 자유자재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사십 포인트에만 계속 일, 이 적구를 놔두고 쳤었어요. 왜 그랬냐면 사십 포인트보다 더 앞으로 올수록, 지금은 삼십이죠. 사십 포인트보다 더 작은 값으로 올수록 하단 당점을 줍니다. 아, 내가 이 공을 끌어서 쳐야겠다라는 느낌이 아니고요. 내가 일반적인 중단, 그러니까 세 시 방향 쓰리 팁을 줘서는 투 쿠션에서 각이 덜 꺾이는구나. 자, 지금 삼십에 있으니까 십오 포인트 앞을 바라보고 치면 되겠죠. 내가 중단 쓰리 팁을 주고서 이 공을 요렇게 치면은 투 쿠션에서 각이 조금 덜 꺾이는구나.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보다 작은 값은 투 쿠션에서 회전력이 더 살아 있어야 되는구나. 더 많이 꺾여야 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단 당점, 끌리는 당점이 아니라 맥시멈 사 팁을 주자는 겁니다. 지금은 세 시 반 쓰리 팁이죠. 세 시 반 쓰리 팁이 들어가고요. 삼십 포인트이기 때문에 나누기 이 하면은 십오 포인트 앞을 바라보고서 하단 당점을 준 상태에서 숏으로 끊습니다. 숏으로 끊어서 쳐서 이런 배치를 적절하게 회전을 주면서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십 포인트에 있고요. 내 공은 한 여기서 출발해 볼게요. 그러면 이십 나누기 이는 십. 여길 치면 되겠죠. 여길 치는데 그 대신 하단 당점, 그리고 회전을 최대한 많이 살리겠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끊어서 쳐주면은 무조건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십 포인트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 포인트에 있고 내 공은 만약에 자, 여기 있어요. 자, 내 출발 포인트가 여기죠. 그러니까 반 포인트 앞을 때리면 되겠죠. 요렇게 노리고 들어가고요. 맥시멈 포 팁에 회전을 최대한 많이 먹이겠다는 숏 스트로크. 요렇게 쳐주시면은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사십보다 큰 곳, 여기는 오십이에요. 오십일 때는 반대입니다. 상단 회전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시 반 방향 회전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두 시를 줄 수도 있고요. 왜? 내가 여기를 계산하고서, 그러니까 오십을 계산하고서 그러면 이십오를 때려야겠다 이렇게 하고서 중단으로 때리니까 너무 많이 꺾여서 짧은 경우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 공을 중단으로 요렇게 끊어서 치니까 짧게 빠지는 경우가 생기더라. 그러면 투 쿠션에서 덜 꺾여야겠죠. 투 쿠션에서 덜 꺾이게 만들기 위해서 상단 회전을 주면 되겠죠. 두 시 반 방향 회전에 스피드도 조금 더 느려도 상관이 없겠죠. 투 쿠션에서 세워지게끔 쳐야 되니까 회전을 조금 뺀 상태에서 그대로 이십오 포인트 앞을 바라보고서 요렇게 굴려 놓으면은 잘 들어가더라. 요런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레슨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배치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숫자를 잘 세줘야겠죠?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공 출발에서부터 십, 이십, 삼십, 사십 앞을 바라보는데 상단 회전을 주고 느린 스피드로 쭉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배치를 높은 확률로 해결할 수가 있더라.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있는데 수구가 여기에 있어요. 그럼 방법이 두 개겠죠. 코너를 바라보고서 상단 회전을 주고 상단 회전을 준 상태에서 천천히 요렇게 밀어넣는 방법도 있겠고요. 자, 이번엔 이쪽으로 와서 이십 포인트니까 하단 당점이죠. 이번엔 하단 당점에 십 포인트 앞을 바라보고서 빠른 스피드로 요렇게 해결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습해 주셔야 할 것은 내공의 속도 그리고 회전량에 따라서 어떤 속도로 쳐야 그리고 어떤 당점을 줘야 내 공이 내가 원하는 곳으로 잘 가는지 이런 것들을 배치를 세워보시고 연습해 보시면 금방 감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단 카메라 화면 보니까 어떤가요? 복잡하지 않죠? 쓰리 쿠션 숫자만 외워놓고 수구 출발 지점에서 쓰리 쿠션 숫자의 절반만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필요한 당점, 스피드 연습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면 다음 시간에 다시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